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을 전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생활 습관이 하나 바뀐 것이 있습니다. 손 씻는 것입니다. 손 씻는 것이 생명과 직결이 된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영적 생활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청결함이 생명입니다. 순결함, 깨끗함, 정결함, 거룩함이 생명입니다. 깨끗한 그릇에 음식을 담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깨끗한 그릇에 은혜를 담아주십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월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하신 날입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종교주의자들을 쫓아내시고 성전을 깨끗게 하신 날입니다. 성도의 몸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세속으로 가득 찬 성전이 되지 말고 성령 충만한 깨끗한 성전이 되어야 됩니다. 거룩한 성전에서 거룩하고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한 거룩한 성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꼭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세요.